한 달에 한 번 영희 씨는 정기검진을 위해 부천 성모병원을 찾습니다. 십사 년 동안 드나들었던 이곳은 이제 내 집 마냥 편안하고 정겹습니다. 사람들의 시선에도 익숙해졌습니다. 힐끔거리는 시선은 여전히 불편하지만 그래도 먼저 다가가 말을 걸어봅니다.
애기가 아픈가 봐.
아니요.
응.
오빠가 아파서 왔어요.
응.
그래. 할머니 핸드폰을.
안녕. 아줌마 너무 커서 놀리지 마라. <laughs>
한때는 죽음을 생각한 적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젠 뭐든 웃어넘길 여유가 생겼습니다.
이거 하나 드실래요, 어머니?
감사합니다.
기다리기 필요하신데 입에 좀 이거 드시면 좀 낫잖아요, 그죠? <laughs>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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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맞아.
근데 종이 가방을 들고 다니세요.
제 가방이 애는 큰데 가방은 조그만해요. <laughs>
<laughs> 잘 어울리는 것 같고, 같기도 하고.
조그만, 제가 커서 그런지 몰라도 조그만 거 좋아해요. <laughs> 너무 귀엽죠?
내분비내과 유순집 교수님은 지난 이천이 년 처음으로 영희 씨의 거인병을 진단해 주신 분입니다.
큰아빠 저 왔어요. 저 핸드백 선물 받았어요.
그로부터 십사 년 동안 교수님은 영희 씨의 병이 더 이상 악화되지 않도록 돕는 한편 치료비며 약값, 생활비를 병원 사회사업팀에 요청해 지원받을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그 견도도 알고 저 피부도 다 봐서 그런지 피부가 굉장히 좋아졌어요. 어제 사탕 한 다섯 개 먹고 왔어요.
인슐린 맞으셨어요?
인슐린 아침에 조금 맞았어요. 요즘은 좀 낮게 맞아요.
몇 단위 맞으셨어요, 아침에?
어, 요즘은 저기 뭐야, 구, 구.
거인증이란 가-, 걸 갖다 이제 주변에서 얘기를 갖다 좀 하고 그러면서 저희 병원을 오게 됐어요.
이거보다도 내가 아마
그 오기 전에는 어, 구십구 년도에 저희 병원에 이제 그 결핵이 있어갖고 입원한 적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게 아마 인연이 돼서 또 이 근처에 살기 때문에 저희 병원을 오게 됐어요. 몇 명 안 되거든요. 백만 명당 한 세 명 생기는 병이에요. 근데 그건 말단 비대증이고 거인증은 그것보다 훨씬 드물죠. 우리나라에서 갖고 있는 사람이 뭐 한두 사람뿐이 없잖아요, 지금. 이런, 이렇게 불쌍한 사람을 갖다가, 그리고 또 그, 그런 일반적인 사람도 아니고 우리 국가를 위해서, 어, 옛날에 올림픽 가서 운동도 했던 농구 선수였는데 그걸 저희가 그냥 모른 척하고 지나갈 수는 없잖아요.
아직은 많이 올라가면
예, 그런 환자들에 대해서 또 그런 어떤 배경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조금 더 애정을 갖지 않겠습니까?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금 더 도와드리려는 그런 생각이 좀 생긴 거죠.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아이고 자, 자 일어나자 일어나자 일어나자.
아니요. 아이고, 제가 일어날 수 있어요.
아이고. 어, 어, 어. 네.
몇 가지 검사와 처방이 끝난 뒤에도 교수님은 영희 씨를 그냥 보내지 못합니다.
됐어요. 네. 그래도 저 잘 하고 있어요 요새. 네, 잘 하고 있고 검사한 게 좀 오래되긴 했다.
예.
이거 한번 다시 보긴 봐야 되겠네. 그렇죠?
볼 때마다 안쓰러움에 잔소리가 길어지는 교수님.
좋습니다. 잘 먹어야 돼요. 먹어 안 먹으면 안 되니까.
하지만 영희 씨가 이만큼 회복돼 살아갈 수 있는 건 교수님의 잔소리 덕분이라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네.
알았어요. 잘 가라 해놓고 왜 자꾸 이렇게 보세요?
그 밝은 표정 속에 그 숨어있는 어, 본인의 그 여러 가지 그 개인적인 고통이나 어, 생활 속에 있는 어려움을 갖다 이제 감추고 있는 거죠. 아까도 침대에 누웠지만 맞는 침대가 없잖아요. 마-, 편하게 누울 수 있는 곳도 없고, 편-, 편하게 앉을 수 있는 의자도 없고, 소파도 없고, 아, 모든 게 없어요.
배가 너무 크거든.
일상생활 모든 게 다 불편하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힘든 걸 갖다 다른 사람을 갖다 도와주는 쪽으로 오히려, 어, 굉장히 승화된 그런 삶을 갖다 살고 있어서 고마워요. 어떻게 보면은 막 정말 와서 아파서 죽겠다고 막 울 수도 있고 그런데 그러질 않거든요. 정말 죽을 지경이 돼도.
일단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네, 예, 안녕하세요.
네.
네, 네.
한평생 병과 함께 살아야 하는 영희 씨. 이렇게 약으로 주사로 목숨을 이어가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 싶지만 진심으로 걱정해주는 교수님과 이웃들을 생각하며 마음을 다잡곤 합니다.
자, 수고하세요.
약이 어떤 어떤 약이
음, 여기 저기 뭐야. 어, 당뇨가 좀 있어요, 제가.
예,
당뇨 저- 너무 저혈당이 심해갖고, 어, 당을 좀 올리는 데 약도 있고요.
예,
그리고 또, 임파선염, 목에 염증이 있어서 염증약도 있고.
네.
약을 받아든 영희 씨가 어디론가 전화를 합니다.
오빠, 아까 아까 내리는, 내렸던데 거기로 와요, 오빠.
택시기사인 주성환 씨를 부르기 위해서입니다. 부천에서 택시 영업을 하는 성환 씨는 십사 년 전부터 영희 씨의 개인기사를 자청해 발이 돼주고 있습니다.
뭐 짐이 이렇게 많아?
응?
뭐, 야, 하나만.
그냥 하고.
주로 밤에 영업을 하기 때문에 낮에는 잠을 자야 하지만 영희 씨의 전화 한 통에 단잠을 포기하고 나왔습니다. 영희 씨가 탈 때면 의자를 바짝 당겨 누울 공간을 만들어주는 성환 씨. 작은 배려 덕분에 마음까지 넉넉해집니다.
우연찮게 콜 받고 갔는데 이 김영희 선수를 봤어요. 저 스포츠 좋아해갖고 옛날 국가대표 막 경기할 때 한국화장품 소속 뭐 박찬 선수하고 같이 할 때 그쪽에 많이 봐갖고 번째 또 키가 크고 하기가 보이자 아 금방 기억하잖아요.
혹시 하시다가 만났으니 깜짝 놀라셨겠어요.
예, 가서 저도, 저도 놀라서, 아니, 그 김영희 선수가 여기 있을 리가 만만한데, 내 처음에 보시면 그래도 맞, 맞다 가더라고.
<laughs>
또 얼굴이 이제 아프니까 다 바뀌었잖아, 몸이.
예.
그러니까 덩치는 많은데 맞다 가더라고. 그때 이제 처음, 그때 이제 장충체육관 가는 그날이었어요.
음, 음.
그때부터 인연이 돼갖고 지금까지 어떻게 연결됐어요.
언젠가 영희 씨를 태우고 농구 시합을 보러 멀리 춘천까지 다녀오기도 했던 성환 씨. 하루하루 먹고 살기 빠듯한 삶이지만 이렇게라도 나눌 것이 있다는 건 참 감사한 일입니다.
이제 꽃, 꽃, 저기 여기 꽃, 꽃 장사들 바쁘겠다.
아, 지금 저 사고 주말에 내가 많이 와.
그죠, 그죠. 꽃 사러.
차갖고 자가용 싣고 뭐 트렁크
병원에서 차로 십 분 거리에 영희 씨의 집이 있습니다.
굳어 있어갖고 지금
이쪽 무릎이 안 좋아, 가져라.
차에서 내리는 걸 도와주고 성환 씨는 영업을 나가기 위해 바삐 돌아섭니다.
됐어. 앞장서, 앞장서.
요, 요, 요거 하지 마.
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간다.
어.
그래.
오빠 또 축구 무리하게 하지 말고.
아, 수고.
알았죠? 나 다음에
수고하세요.
예, 고맙습니다.
전화할게, 오빠.
그래.
예.
오빠 조심해 가.
어이, 또 봐.
어?
영희 씨가 십여 년 전부터 살기 시작한 부천시 오정동의 한 다세대 주택. 여덟 평 남짓한 이 공간이 영희 씨의 보금자리입니다.
아, 아.
이곳엔 농구선수 김영희의 흔적들이 가득합니다.
이거 진행이 다 되라, 그죠?
한때 그녀 삶의 전부였던 농구는 한 시절의 추억으로 남았습니다.
어. 유숙 그,
하지만 그녀는 지나가 버린 과거에 더 이상 미련이 없습니다.
있어요? 가보자.
식사 좀 하고 와주시라고 그러지 왜.
식사 때가 되자 근처에 사는 지숙 씨가 찾아왔습니다.
오빠 오늘 지금 지금 사진을 찍으시고 지금. 어, 이거 언니 오늘 큰 오빠한테 자랑했다?
십 년 넘게 하루도 빠짐없이 찾아오는 고마운 이웃입니다.
조각 짜
<laughs> 냥냥냥.
그래서 그냥 얼마나 뛰어왔는지 그냥 아우 막 당이 뚝 떨어지는 거야. 오늘 그냥 앞이 안 보여.
아이고, 안 그래도 되는데 내가 그냥 너무 언니한테 조급하게 말해갖고 언니가 그냥 시장도 한 바퀴 돌, 돌고 해.
그래. 그래갖고서
오늘 메뉴는 칼국수. 지숙 씨가 솜씨를 발휘합니다.
바쁘시네.
태어나고 나서요. 막 먹어서 살이 엄청 쪘었어요.
혼자 사는 영희 씨가 때를 놓치는 게 제일 걱정스럽다는 지숙 씨는 영희 씨의 수호천사나 다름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해서 먹어요.
응. 진짜 진짜 좋아요. 내 앨범 병원에서도 진짜 아무것도 못 먹었었는데 삼 개월 동안을 언니가 해준 그 콩나물 국, 국이 너무나 저한테 맛있었고 그 국이 어, 계기가 돼갖고 퇴, 퇴원하고 나서도 계속 콩나물국을 끓여 먹고 있어요. 언니가 또 끓여주고요.
천국과 지옥을 몇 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나서 이제 철 들어가지고 밥을 열심히 잘 먹고 나서 이렇게 건강한 거예요. 이제 철 들었어요.
음.
칼국수가 완성됐습니다. 반찬이라 해야 신김치가 전부지만 엄마 같고 언니 같은 지숙 씨와 함께하는 식사는 따뜻하고 행복합니다.
그거 더 먹어 또 있어. 얻어 먹으면 다 맛있다니까.
저녁 무렵, 영희 씨가 집 근처 재래시장을 찾았습니다. 십 년 넘게 드나들며 안면을 터온 상인들은 영희 씨를 보자 저마다 한마디씩 인사를 건넵니다.
어, 붕어빵, 붕어빵 하나 시키죠.
뻥튀기 샀어? 아, 할머니 잡숴.
언니야, 어머니 붕어빵
난 됐어. 밥 먹었어, 언니.
하나 더 또 먹어.
그래도 요즘 그래도 좀 좋아진 것 같아. 그죠?
예, 얼굴, 얼굴 많이, 얼굴 이뻐졌잖아.
어, 얼굴도 많이 좋아져.
<laughs>
그러니까 전엔 좀 많이 안 좋았는데.
거칠고 투박한 농담과 서툰 인사 한마디에도 따뜻한 진심이 담겨 있습니다.
아, 알겠어. 수고해요. 수고했다.
춥고 외로웠던 세월을 견뎌내고 마침내 살맛을 알게 해준 사람들. 이 고마운 이웃들 덕분에 영희 씨 얼굴엔 오늘도 봄꽃 마냥 화사한 웃음꽃이 피어납니다.